반가워요. 반가워.
이만.
반가워, 마스터 위쳐.
공고를 봤어. 흥미가 생겨서 왔지.
좋아, 아주 잘 됐네. 난 브린 호슈야. 공고도 내가 올렸어.
자세히 말해주겠나?
그래, 그래야지. 이리저리 고생하고 굴러서 마침내 나도 노비그라드 근처에 벌목용 땅을 가지게 됐어. 도로에서 멀리 떨어져 있지만 항구랑 꽤 가까운 곳이지. 이제 쉽게 돈 벌겠다 싶었어. 나무꾼 몇 명만 고용하면 되는 상황이었으니까.
난 사업이 궁금한 게 아니라 괴물이 궁금한데.
다 연결된 얘기야. 그래서 드워프 나무꾼을 몇 명 고용했는데 숲에 귀신이 있다고 하더라고. 농땡이 치려고 핑계대는 줄 알았는데 숲에 들어간 녀석 중에 한 명만 살아 돌아왔어. 숲의 악마가 자기들을 공격했다더군.
내가 처리하지. 살아남은 나무꾼은 어디 있지?
어딘가에 있겠지. 마지막으로 봤을 땐 죽은 친구들을 기린다며 계속 술을 마시고 있었어.
괜찮은 쇼지.
왜?
여긴 또 어디야?
반가워 여행자. 한 잔 걸치자고 새끼야. 쭉 마시다 보면 친구들도 편히 잠들겠지. 무언가가 내 친구들을 죽였는데 그게 뭐였는지 모르겠어. 뭔지 모르니 욕할 수도 없고.
브린 호시와 얘기했어. 친구들의 죽음에 관해 얘기해주더군.
좆같은 새끼. 숲에 끔찍한 게 있다고 그렇게 말했는데 말이야. 죽어도 안 믿더니만.
브린이 날 고용했어. 너희를 공격한 괴물을 찾아달라더군.
그래? 그럼 방금 말은 취소하지. 프린이 하플링이어도 좋은 녀석이야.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자세히 얘기해주겠나?
우린 집말에 나무를 올리고 숲을 나가려던 참이었어. 근데 울부짖는 소리가 들렸어. 우두머리 늑대 울음소리 같았지. 그래서 더 빨리 움직이려고 했는데 수레바퀴가 고장이 난 거야. 마그누스 리히터가 나보고 오두막에서 석궁을 챙겨오라고 했어. 그래서 갔다 왔더니 사방이 피범벅이었지. 친구들의 형체도 못 알아볼 정도였어.
고맙군. 아주 큰 도움이 됐어.
그 괴물 새끼를 죽여줘. 한 잔 마셨다. 한 잔.
아, 표지판 없네.
나무꾼들의 오두막이야. 다들 어디서 죽은 걸까? 바퀴 자국이 깊어. 수레가 여기에 멈췄었군. 그리고 이 길을 따라 내려간 뒤에 공터로 향했을 거야.
공터로?
싸움이 있었어. 드워프 두 명과 어떤 거대한 놈 같군.
음,
드워프가 도망치려 했군. 출혈이 심했어. 이 녀석은 무리에 짓눌렸어. 그래서 결국 질식했군.
딱 봐도 레신인가? 내가 레신 탄약을 만들긴 해야 되는데.
바위를 할퀴었어. 화가 났었나 보군. 힘이 세.
등의 상처가 깊군. 피를 너무 많이 흘렸어. 종합해보면 어린 레시엔이겠군. 최근에 여기로 온 것 같아. 놈의 토템을 찾아야 돼.
맞네. 이 제목이
그 까마귀는 레시엔을 섬기지. 근처에 토템이 있을 거야.
숲의 군주니까 까마귀 소리를 따라가.
레시엔의 새가 아니야. 잘못 왔군. 좋아. 마침내 레시엔의 토템을 찾았군. 이제 이걸 파괴하면 잔뜩 화나서 둥지 밖으로 나오겠지.
이제 딜이 잘 안 박히는데?
반가워, 마스터 위쳐.
나무꾼을 공격한 레시안을 처리했어.
오, 그래? 아주 좋아. 나무꾼을 새로 고용하긴 해야겠지만 일할 사람이야 널려 있으니 문제 없겠지. 근데 다른 레셴이 나타날 수도 있는 거야?
그래, 가능성은 있어. 그럼 또 위쳐를 찾아야겠지.
아, 그래, 그래. 자, 보상을 줄게. 일을 잘 처리했으니 당연히 보상을 챙겨줘야지.
그럼 이만.